안녕하세요. 토끼왕자입니다. 푸르밀이 폐업을 결정하고 나서 언론에서 계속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기사를 보면 사측의 일방적인 폐업으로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고 있고, 댓글에도 몇몇 사람은 회사가 망했는데 어쩌라는 거냐고 하고, 또 다른 몇몇 사람들은 거리에 남게 된 사람들은 생각 안 하는 거냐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최근 기사를 보면 직원들 요청으로 매각을 다시 진행하기로 했고, 매각 진행과는 별개로 희망퇴직을 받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희망퇴직은 사실 폐업을 할 때 직원들 한 푼도 받지 못하니까 몇백이라 챙겨주려고 만든 걸로 보이는 거고요. 희망퇴직을 하건 안 하건 푸르밀이 매각이 되지 않으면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거고 직원들은 무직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두 가지 분명한 건 푸르밀이 폐업을 하는 게 갑작스러운 게 아니라는 것과, 그리고 회사는 우리 인생을 책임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저는 모 유통회사에 다녔습니다. 대기업 계열이니까 고용은 탄탄하다고 다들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재무제표를 볼 줄 아니까 회사가 어렵다는 거 알고 있었고, 이대로 가면 회사는 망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 점포의 중간 관리자를 갔을 때 직원들의 독려를 했죠. 회사가 살아나려면 적자 점포를 폐점시켜야 된다. 그런데 폐점 점포의 직원은 인사고과가 박살이 나서 여러 지방으로 보내지게 된다. 우리 점포라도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 점포는 비용을 아끼고 폐점 점포에 들어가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뒤에서 제 욕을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거 젊은 자식이 와서 공포 분위기 조성하고 있고 직원들 겁준다고 이런 대기업이 망할 리는 절대로 없다고 그렇게 몰아갔다라고 합니다. 무지한 인간들을 데리고 일을 하면 이게 바로 문제인 겁니다. 제대로 된 방향성 제시해줘도 듣지를 않더라고요. 그리고 몇 년 뒤에 회사는 폐점 진행하면서 실제로 희망퇴직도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저도 그때 나온 거고요. 폐점을 할 수밖에 없고 이대로 계속 적자가 이어지면 회사는 매각을 하거나 폐업을 할 건데, 매각을 하더라도 이런 적자 구조 회사는 사려는 사람들이 없겠죠. 그래서 희망퇴직 진행할 거다. 그리고 매각이 끝까지 안 된다면 사업 정리를 해야 할 거고 그때는 정리해고까지 갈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실제로 희망퇴직 단계까지 왔던 겁니다. 그런데 웃긴 건 아직도 그 회사의 사람들은 대기업이 망할 리 없다고 하면서 버티고 있는 겁니다. 아마 푸르밀의 직원들도 우리 회사는 망할 리가 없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폐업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게 갑작스러운 일일까요? 그렇진 않을 겁니다. 분명 회사에서 힘들다고 비상경영이다, 비용 절감이다 같은 소리를 했을 겁니다. 재무제표에서 영업이익이 마이너스였을 거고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회사를 다니고 있다면 이런 신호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회사가 어려우니까 여러분들의 인생을 갈아 넣어야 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다녔던 회사가 희망퇴직했던 것처럼 푸르밀이 폐업을 결정한 것처럼 회사는 여차하면 정말 극단적인 선택을 해버립니다. 절대로 우리 회사는 문제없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 회사는 안 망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말 그렇게 생각한다기보다는 자기를 속이는 단계에 들어가는 거죠. 회사가 망해서 일자리 잃는다는 미래가 불안하고 싫기 때문에 막연하게 우리 회사는 그래도 괜찮을 거야 라는 자기 주문을 하게 되는 겁니다.
문제는 이런 자기 합리화를 한다고 해서 문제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전히 회사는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고 고용 불안은 현실의 문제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회사가 버티더라도 업무 강도는 엄청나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다녔던 회사는 희망퇴직하고 나서도 당연히 인원 충원이 없었습니다. 몇백 명이 퇴사를 했는데 충원이 없으면 누가 그 일을 할까요? 당연히 기존 직원들이 나눠서 해야 합니다. 복지도 형편없어졌죠. 이미 제가 퇴사하기 전부터 사무실에 믹스커피 같은 거 사둘 복리비도 주지 않았습니다. 퇴사한 직원들이 일만 떠안는 걸까요? 아니죠. 회사가 어려우니까 이런저런 걸 해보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새로운 일들이 늘어나는 거고 부진분석 같은 것도 더 빡세게 자료를 만들어야 하는 거죠. 결국 버텨도 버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힘들게 회사를 다닌다고 해서 회사가 살아난다는 보장도 없는 거죠. 그러다 희망퇴직을 또 할 수도 있는 거고 아주 높은 확률로 회사는 폐업 엔딩으로 끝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많고 직원들 의욕이 있을 때에도 회사가 망하기 시작했는데 사람들이 다 떨어져 나가면 누가 회사를 살리겠습니까? 점점 경영은 악화되기가 쉽겠죠. 그리고 회사에서 희망퇴직 안 하고 남은 직원들을 어떻게 대할까요? 존중을 해줄까요? 아니면 이것들은 어디 갈 곳도 없어서 버틴 애들이네, 더 일을 시켜도 버티겠지? 이런 자세로 나올 확률이 더 커지는 겁니다. 점점 더 회사 생활을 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회사가 책임지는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요새 금리가 오르다 보니까 기사를 보게 되면 댓글로 영끌러들 다 죽어라, 돈 무서운 줄 모르는 것들 꽃이다, 나는 아껴서 적금 들 거다 같은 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금리가 오르게 되면 다 죽는다는 거 이미 제가 얘기했었던 거고, 왜 영끌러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죽는지는 이미 다들 아실 거라고 보는데, 아껴서 적금 든다는 것도 푸르밀을 보면 위험한 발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담이지만 오늘 기사를 보니까 월세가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몇 번이나 금리가 오르면 서민들도 죽는 거고 월세도 오를 거라고 얘기를 했었죠. 점점 그런 일이 현실이 되고 있는 겁니다. 얘기가 너무 길었던 것 같은데 일단 여러분이 회사원이라면 여러분들 회사 실적은 기본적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재무 쪽 직원이라면 당연히 재무제표를 볼 거니까 상관이 없고 어지간한 회사는 자기 직원들에게 실적을 알려줄 거니까 상관이 없겠지만 혹시라도 재무제표를 공유하지 않는 회사라면 여러분들은 그런 지표를 볼 줄 모른다면 적어도 다트에서 찾아보는 방법 정도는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방법은 엄청 쉽습니다. 네이버에다가 다트 전자공시나 그냥 다트를 치면 사이트가 뜨고 거기에 들어가서 여러분들 회사를 검색을 하는 겁니다. 너무 작은 회사는 뜨지 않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예를 들어서 푸르밀을 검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보고서가 뜨죠? 이걸 클릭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세한 건 봐도 좋지만 기본적으로는 손익계산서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1년간에 여러분 회사가 장사를 해서 얼마나 벌어주는지 보여주는 장표인 거죠. 푸르밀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마이너스입니다. 21년도에 123억, 20년도에 113억의 마이너스 기록을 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장사를 해서 번 돈을 말하고 당기순이익, 이것은 이것저것 다 합쳐서 회사가 남긴 돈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회사가 땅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엄청 올라서 팔았다면 장사로 번 돈은 아니니까 영업이익에는 들어가지 않겠지만 돈을 번 거는 번 거죠. 그리고 푸르밀은 당기순이익도 마이너스인 거고요. 회사원에게 중요한 거는 영업이익이겠죠. 일단 장사로 돈을 벌어야 회사가 유지되는 거니까요. 그런데 혹시라도 영업이익이 나쁘다면 당기순이익이라도 어떤지 봐야 합니다. 영업이익도 적자에다가 이것저것 팔 것도 없어서 당기순이익마저도 적자라면 그 회사는 어떤 결론 내리겠습니까? 희망퇴직 정리해고 폐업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만 봐도 되는 건데 추가로 설명해보면 여기에 가보시면 재무상태표를 보시면 부채를 알게 됩니다. 금리가 오르면 우리는 다 죽는 거고 회사원들도 직장 다닐 수 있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 이유가 금리가 오르면 대출을 받을 수가 없고 채권도 팔리지가 않으니까 회사는 신규 투자를 위한 자금 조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기존 대출의 금리가 올라서 이자가 부담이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거고요. 재무상태표에서 보시면 단기 차입금이 있는데 단기 차입금 1년 안에 갚아야 되는 걸 의미를 합니다. 실무 차원에서 1년 안에 갚아야 되는 단기 차입금 어떻게 처리하는지는 실무를 제가 해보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 1년 단위 연장을 하는지 아니면 대환 대출을 하는지 같은 그런 실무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금액만큼 대출 연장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현재 이율을 보시려면 주석에 나와 있고요. 주석에 보시면 이렇게 어느 은행에서 몇 프로로 빌렸는지 다 나와 있죠. 요즘 대출 이자가 엄청나게 오르고 있는데 기존에 이 이율에다가 3%만 올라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출 이자는 그 돈 그대로 다 나가는 겁니다. 단기 차입금이 400억이었으니까 3%면 13억입니다. 세전 5천이면 세후 4천 조금 넘을 텐데 실수령의 기준으로 보면 직원은 30명 정도는 잘라야지만 만회가 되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금리가 오르게 되면 우리 모두 다 죽는 거라고 몇 번의 얘기를 했던 거고요. 만약 푸르밀처럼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회사가 적자를 기록하고 매년 그 폭이 커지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이직을 준비해야 됩니다. 회사는 이런 말 할 수가 있습니다. 직원들 안심시켜야 하니까 뭐 코로나 때문이다, 정부 정책 때문이다, 일시적인 현상이다, 곧 괜찮아질 거다 같은 그런 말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절대로 그런 말 혹하지 마시고 냉정하게 현실을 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회사가 뭐 미안하다 잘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 나가라 이러면 그때 가서 후회도 소용이 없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건 말은 쉽지 행동에 옮기기는 엄청 어려운 일입니다. 사람들은 생각보다 변화를 싫어하고 무서워하기 때문에 회사 실적이 어렵다고 하더라도 장밋빛 미래를 믿으려고 합니다. 제가 다녔던 회사도 회사가 매년 어렵다고 했지만 그래서 다른 일자리 알아보겠다는 동기들도 있었지만 퇴사를 하고 나서 1년이 지난 지금 또 여전히 그 회사 다니는 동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동기들은 아마 회사에서 내보낼 때까지 계속해서 다니게 되겠죠. 회사를 다니고 고용이 튼튼하고 월급이 고정적으로 나온다면 아껴서 돈을 모은다는 선택지가 있겠지만 다니던 회사가 나가라고 한다면 폐업을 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월급이 없는데 적금 들 수가 있을까요? 이자 몇 푼 받으려던 그 적금마저 깨서 생활비로 돌려야 될지도 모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재테크를 해야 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재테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거죠. 금리가 올라가니까 집값이 떨어지니까 코스피가 하락을 하고 비트코인 내려가니까 재테크는 투기고 허황된 욕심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는데 적어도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재테크는 절대로 필수적인 겁니다. 다만 무리하게 투자를 하지는 말고 돈을 먹여줄 가능성이 높은 곳에 우리의 소중한 자금은 최대한 여러 곳 분산해서 투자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한 가지만 더 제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희망퇴직을 하려고 하면 사람들이 그래도 버티려고 한다고 했죠. 그 과정에서 얼마나 사람들이 야박한 줄 아십니까?
이번 이태원 사태에서도 지만 살겠다는 인간들이 있었죠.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사팀이나 노무팀에서는 지들이 욕먹을까봐 희망퇴직 한 명이라도 더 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요. 각 부서별 임원들도 자기들 생명 연장을 하려고 연차 많은 직원들 같은 사람들 따로 불러다가 뭐 인사고과가 안 좋거나 연차가 많은 직원들 따로 불러다가 돈이라도 쥐어줄 때 나가라, 나중에 정리해고 되면 한 푼도 못 받는다는 식으로 겁을 주고 다녔었습니다. 같은 사무실 직원들끼리도 자기가 피해볼까봐 다른 직원이 나가주길 바라죠. 그러다가 다른 직원 나가게 되면 자기는 살았다고 안도를 하는 거고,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나면 나중에는 왜 충원을 안 해주냐고 난리치는 겁니다. 이게 인간의 본성이고 지능 수준인 겁니다. 적어도 우리는 이렇게 살면 안 되겠죠. 다니는 회사가 어려운지 어떤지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회사 정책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체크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고, 우리는 우리 인생의 태클이 들어올 때를 대비해서 열심히 살아야 되는 겁니다. 꼴통은 지난주에 올렸고 금요일쯤 해서 주식 영상 올릴 거고요. 다음 주에는 NFT 영상 올릴 생각입니다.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저는 여러분들 인생의 짐을 덜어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남들보다 밀도 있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해봤으니까 그 고민의 해답을 여러분들께도 공유를 할 수는 있는 거죠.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갈림길에 서 있는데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서 망설이고 있는 제가 이미 그 갈림길에서 함정을 선택했었더라면 적어도 저의 이런 실패 경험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그 갈림길에서 해답으로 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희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밖에 못 사는 인생을 돈 걱정 없이 남들 눈치 보지도 않고 쉬고 싶을 때 쉬고 놀고 싶을 때 놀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